사실을 아직도 모르는 것이냐.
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
이상한 놈 온다.
옛날에 사자성어 중에 그게 있다.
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
선빵필승.
이상한 놈이 어 씨, 너 누구세요?
뭐야?
그 배신자야?
어 씨발 마누라.
브라게레모노.
오씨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와, 야, 얘 궁이 없었네? 뭐야 얘?
걸렸다 지랄을.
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.
야, 이게 맞아?
크아. 크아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실험에 다시 참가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야.
어, 여기 여기 체크포인트.
정말 피가 안 나는.
잠시 쉴 시간입니다.
이렇게 너무 먼데?
부디 편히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제압하겠어요. 완전한 피를 끌어모아 제압하겠어요.
나, 나 힐 줘.
템은 나름 빠르게 나오고 있는 것 같고.
아야.
어디야?
씨.
너무 먼데?
하나 잡아. 난 너 가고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어.
근데 난 원래 흑염룡 같기도 나쁘지 않다 생각했는데. 와, 나 뭐 맞았니?
어, 씨. 아니, 저게 죽어? 혜진 존나 세네. <laughs> 아니, 씨. 뭐냐?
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.
너 일로 와. 너 여기 지구 끝까지 따라간다. 너 여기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와, 아니, 진짜
이거 갈고 있어봐라.
여기 여기.
미쳤다.
전설적인
당연하죠.
한때는
합류를 빨리 해야겠구만. 나 날아서 합류한다?
제압하겠어요.
뭐야?
깜짝아 씨발.
에?
딸피긴 해.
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.
안녕하세요?
안녕하세요. 잘가. <laughs>
Superhero landing.
빨리 보냈네.
피모티. 제 얼음이 이제 먹는 게 아니잖아. 그러면 씨, 정화수 지워졌냐?
여기서도 안심할 수는 없겠죠.
음료수는 다 지워졌지?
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
응, 남아있는 것도 그나마.
템
물 캐는 것도 이제 채템일걸?
맞아.
아, 그렇구나.
어, 너 누구세요?
채템이더라. 물 캐는 것도.
찾아가야 할까요?
아까 걔네 아니야?
그러게.
조합이
아유 씨발 신망들.
당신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
브레이크.
생존자가
어이, 사방에 다 있네.
도망칠 시간을 주는 거야. 내가 지친 게 아니라고.
여기, 끼야 소리.
꿰뚫어줄게.
어휴, 나 궁이 없다, 근데.
수 없을 거예요.
내가 천천히 안 하는데. 흐야.
나 궁 돌았어.
나도 공 돌았어.
도망칠 시간을 주는 거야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라스트.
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
그럼 죽어.
사출?
그림이
빨리.
생존
어, 여긴가?
뭐야,
많이.
어이씨,
엘부씨가 왜
온기가 조금 쌓인 것
걸렸다.
있어, 씨발.
같군요.
카노.
여기 안에 있다.
제압하겠어요.
그래요.
저, 저기 부시가 왜 있냐?
벗어나기 어려우실 거예요.
<laughs>
아들을 부숴줘요.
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.
찢어졌다.
여기요.
먹을래? 이런
일단 가고,
어. 아, 제키가 쿨초하기 전에 안 죽었어.
일단 먹고,
새 금지 구역이
유미네이.
온몸을
지정되었습니다.
운명이 저를 어디로 인도할까 꿈꾸지 않고 잘 수 있을까요?
숲에 일단 사람 있긴 해. 일단 난 시야 먼저 따야겠다.
맛있다.
어, 사람 있다.
앞에 있다.
받아들이세요.
지금이다. 지금 가야 된다.
어이구.
어이구. 어이구, 팀이 또.
야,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엘보 있는데?
부디 편히
출연할 때마다 느끼는 거지. 내가 데미지를 넣고 있는지 잘 모르겠어.
새 금지 구역이
쟁?
경이로워요.
얘들아, 거기서 뭐해? 씨발, 어디로 가야 될까?
갈까? 여기 한 명 있고, 연못에 한 팀 있고, 양우장이고. 숲 비는 것 같은데?
그런가? 어씨, 근데, 아, 씨, 아, 바로 앞에 있는데?
괜찮아?
죽이고 싶지?
좋은 선택이었어. 아닌 것 같아. 맞는 것 같아. 아닌 것 같아. 맞는 것 같아. 나이스.
뭐야, 안 빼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발목을 잡았군요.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.
아니, 저 씨씨 쳤을 때, 씨발, 얘 뭐야?
어이구.
어?
네. 얘네 싸움이
싸우던 니네.
깔끔한 것 같긴 한데?
걸렸는데? 나 천천히 가볼까?
팀이 공격을
어,
어,
시작했습니다.
이렇게 하자고.
쟤네도 한 명 죽어있네.
길이 어지럽네요.
아, 그래? 그렇네.
벗어나기 어려우실 거예요.
내 거. 거? 내 거. 아니, 시합이 싫어. 이런, 이런, 이런 와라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이고, 결국 쟤네가
전장을
씨.
먼저 아웃됐네.
지배하고 있습니다.
동물도 사람도 이곳으로 모이겠네요.
빨강 까졌어. 이거 먹히면 안 돼.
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.
시야 따인다.
만천이요?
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.
빨.
안녕하세요. 이걸 개지랄을 한다고 나한테?
뭐?
이걸 나한테 개지랄을 한다고?
아니 쇼이치 휘말렸는데 그냥. <laughs>
없을 거예요.
아니 쇼이치 개웃기네. 쟤 죽는 거 봤어 방금.
라스트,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그니까.
그냥 들어왔는데 휘말려서 죽었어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<laughs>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라스트예요.
누군가 보이네요.
나 꼬리다.
찾아가야 할까요?
나 꼬리 가고 있다.
제압하겠어요.
물리면 안 된다.
어, 씨, 온다.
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.
좀 늦게 싸우자.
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.
음, 물리지 마. 싸우지 마, 싸우지 마.
제압하겠어요. 제압하겠어요.
두 명인 줄 알아.
너무하긴 하다.
물리면 안 된다.
한때는 사람들이 복잡하게 날 변했겠죠.
꺼져, 이 씨.
좋아. 빨리 갈 수 있어.
뭐야?
허물이다, 허물이야.
왜 와?
지칼 뺐는데?
어.
없을 거예요.
진칼 없음.
와, 근데 헤이지가 씨발 확실히 poking 능력이
약간 나, 나빠지긴 했어. 오우씨.
와, 아니, 개, 개 잘 버텼는데, 방금.
오, 가나요? 그니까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전설입니다.
어, 씨발.
안 될 것 같으면 부활시켜.
실험체가 복제됐습니다.
아무도 없는
이러면 이제 또 이게 달라지.
어, 끊었다.
근데 나
오, 어, 이러면 이겼다.
제압하겠어요. 체크메이트. 내 휴가가
근데 그냥, 씨발, 어디, 어디서 저렇게
이거 시켰겠,
어, 못 괴롭힌다.
벌어먹었냐.
이거 시켰겠네. 씨발, 그럼 나머지는 뭐야?
누군가가 실험에 다시 참가했습니다.
뭐야.
어?
내가 지나간다.
뭐야 저거?
오, 뭐,
걔, 걔 하나야.
응, 얘 상자 먹으러 왔어.
실험체가 복제됐습니다.
없을 거예요.
오, 오.
없을 거예요.
우.
아, 진짜 궁쿨 너프 좀 많이 뼈 아픈데 이거?
네, 그래도 쟤네 한 명 아직 없어가지고.
상자 까고 있어.
근데 이거 뭔가 왜 이렇게 느낌이 안 좋냐 이거 씨발.
벗어나기 어려우실 거예요.
왜 올 거 같냐?
어? 어휴, 또 왔는데?
딴 팀이야?
아,
아니 아니.
같은 팀이네.
아니
어.
생존자가 사망.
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
가볼까?
너 뭐하냐? 나 아무도 안 받아줘. 어이구.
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
야, 씨, 이건 뭐야, 씨. 한 팀은 저거 가겠구만.
도망칠 시간을 주는 거야. 내가 지친 게 아니라고.
뭐야.
벗어나기 어려우실 거예요.
깜짝아.
어, 걸렸는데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응.
오.
맞다.
말 막팀 맞다.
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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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실화입니까?
아,
어.
아니
나 근데 공이 없다.
연쇄 처치 중입니다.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씨발 게이지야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연쇄 처치
라비 씨.
와.
아, 약간만 더 가면 되는데.
아니, 근데 제 개인맵이어서 이길 수 있지 않아? 그냥? 어.
이게 운명일까요?
어. 씨.
여긴,
앞에 있는데?
한 번 더 해.
실험체가 복제
얘 들었어.
생존자가
다시 돌아갈 수 있을까요?
가서 쓰지 뭐. 아, 씨발 깜짝아.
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. 제가 하겠어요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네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
누군가가
터미네이트.
잘 있어요. 전 갈게요.
균열, 가자.
온몸에서
시세 다 터,
생존자가 사망
씨발.
터졌지?
그 냄새가 진동해요.
다 털었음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그냥 어서
올 수 있냐?
아, 나 못 갈 것 같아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으아.
오!
이곳은 안전하지
아이씨.
오, 다행이다. 그래도 날먹이다.
않아요.
아,
<laughs>
어, 그래도 저 다행이네.
다행이네.
<laughs>
잠시 후 연구실이
어휴, 다행이네.
내가 기합으로 쫓아냈어.
폐쇄됩니다.
나 어차피 리란스.
돈?
잘못하면 벌로 릴 좀 쓰지 말자.
아주 잠시 어딘가로
뭐해?
돈은 또 뜯어야 돼가지고.
헤쳐가는 느낌이에요.
아 이거 계속 세템인 줄 아네.
씨발, 스택은 죽었다.
씨.
어?
뭐야?
누워있다.
아.
뭐야, 쟤 방금 부활했는데?
테오도르가 좀 많대, 이거.
방금 살아나셨는데?
아, 저게 못 잡.
걔 마지막.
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
어? 안 좋아해.
잡았군요.
에?
생존
군요.
이러고 있답시다. 수직 발사.
오, 이런
온다.
아니, 아까 걔네
확인했습니다.
<laughs>
미쳐버렸구나.
얘, 얘가 존나 맛있어.
어.
생존자가 삼.
여기도 앉아있다.
이미 알고.
아직 안 왔어.
무엇을 만들던 공장이었을까요?
그럼 아까 여기 크레딧 상점을 설치해 놓은 건 뭐야?
뭐야? 어, 맞다, 맞다.
어 씨발 왔노.
인명의 발목을 잡았군요.
그럼 왜
인명의 발목을 잡았군요.
바보.
발목을 잡았군요. 인명의 발목을 잡았군요.
가야지 않겠냐?
너도 가야 하지 않겠나?
체크메이트.
<laughs> 아니 라비시 다 똑같은 생각했어.
인명의 발목을 잡았군요.
나랑 쟤네랑 싹 다 라비시 저쪽으로 이동기 쓰고 와가지고 <laughs>
모두 평안히 잠드시길.
갑자기 리오가 아비스 그 리오랑 슈린이 앞으로 이동기 쓰고 나타나가지고 개 깜짝 놀랐네.
그냥 빨아들이기 장애인이야. 좋아, 좋아.
그냥 싸웠으면 좀 힘들었을 텐데. 알아서 이동기 빼주고 와가지고.
그럴 수도.